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를 쓰는 박시하라고 하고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10년 넘게 오랫동안 써왔고 4권의 시집을 냈습니다. 최근에 시집 한 권 냈고요. 그래서 시인으로서 시를 습작하시는 분들, 습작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한번 꾸려봤습니다. 강의로. 아마 시의 문을 여는 당신에게라고 제목을 정한 것도 시라는 것이 문을 열어서 들어가서 걷는 어떤 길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길에 대해서 어떻게 그 길을 걷고 어떤 길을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은가, 그런 얘기들을 여러분께 하게 될 것 같습니다. 5번의 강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강의는 어떻게 시인이 되는가 라는 그 주제 하에서 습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습작은 어떻게 하면 좋은가, 그러니까 습작하는 방법이 뭐뭐가 있는가, 이런 얘기를 좀 했고요. 또 공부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또 드렸어요. 왜냐하면 시인이 되려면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좀 많이 읽어야 되고 많이 경험해야 되고 또 많은 것들을 시각적인 이미지를 여러분이 수집을 하셔야 되고 듣는 것도 음악도 많이 들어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좀 했고, 그 다음으로는 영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적인 영감을 받으려면 또는 받은 다음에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영감이 무엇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렸고요. 언제나 메모를 하자, 관찰하고 발견하자, 그리고 호기심을 좀 가져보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떤 시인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먼저 자기 스타일이 있는 시인이 되자. 네, 스타일이란 무엇인가부터 시작해서 스타일의 예시도 들어보았고, 스타일을 어떻게 만드느냐, 읽고 쓰는 것을 오래 해야 된다. 또 여러 가지 스타일을 시도해 보아야 하고 투고도 해보고 자기의 내면을 좀 튼튼히 만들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시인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인다운 태도는 무엇인가, 또 시인다운 태도를 내가 갖기 위해서 어떻게 나를 가꾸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색하기, 또 역시나 읽고 쓰기, 몸과 마음의 근육 만들기, 그리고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 자기 세계를 만들어 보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강의를 여러분들께 하게 되었는데 아마 이 강의를 들으시면 처음 시의 문을 여신 분들이 이제 아, 내가 갈 길에 이런 이런 어려움이 있고 또 이런 방법이 있구나, 이런 것을 좀 아시게 될 것 같아요. 제 희망사항입니다. 그런 것을 미리 염두에 두시고 습작을 하실 때 좀 더 방향이 뚜렷하고 그리고 나중에 오래 시를 쓸 수 있는 좋은 시인이 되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고 시인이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내 스타일 이렇게 만들면 되구나, 이런 것을 좀 잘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강의에서 뵙겠습니다.